그것도 궁금해요. 한국에서 이제 뭐 할 것도 많고 일도 바쁘고 항상 뭐 이렇게 경험이 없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워라밸 지키는 편인지, 뭐 일도 열심히 하지만 그래도 뭐 운동도 하고, 그게 워라밸이라고 하죠.
음?
그냥 인생 균형? 굳이 한국말로 이제 따지자면.
사실 원래 균형이라는 단어도 되게 단어 중에 되게 좋아하는 단어였어요. 균형?
음,
근데 사실은 좀 나이가 돼서 알게 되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사실 일도 나누고 싶진 않아요. 모든 것이 즐거운 경험이고 즐거운 여행이고 모든 것이 다 연결이 되어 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일이랑 그리고 취미생활 이제 경계를 짓지 않고, 아, 일은 뭔가 복잡하고 싫은 거, 취미는 좋은 거, 그런 건 없고 그냥 일도 즐거우니까 모든 게 그냥 일상생활에 그냥 한 가지.
네, 나눠주진 않고 아, 완벽하게 완벽하게 저의 하고 싶은 말을 표현하셨어요.
아, 이거는 사실 모든 인간 이루고 싶은 건데 사실 쉽지는 않아요.
네. 쉽진 않아요. 그건 노력하는 것 같아요.
한국에서 이제 덕업일치라고 해요. 일이랑 좋아하는 거랑 일치할 때, 맞을 때.
오, 잠시만요. 뭐 이제 새로운 노트 이렇게 합니다.
어, 바로 바로 적네. 아, 네. 네, 덕업일치. 덕은 즐겁고 좋아하는 거, 업은 일할 때, 실업할 때 업, work, up.
음, 음. 나이스.
음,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파비안 선생님.
아니, 안젤리나가 사실 진짜 너무 다재다능해요. 뭐 유쿨렐레도 잘 치지, 노래도 잘하지, 사진도 잘 찍고, 뭐 그림도 잘 그리고
오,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어, 하는 게 되게 많더라고요. 또 요가도 하고, 사실은 다 지금 나열하려면 엄청 많아서 항상 보면은 새로운 거 하고 있어요.
음. <laughs> 맞아요.
응.
요가, 요가 같은 경우는 사실 늘 지금 칠 년 동안 계속 하고 있고, 요가 약간 취미라기보다는 라이프 스타일?
음. 음, 건강도 지키고 마음도 지키고, 음, 수양할 수 있는, 음.
네. 음, 맞아요, 맞아요. 음, 그리고 그림 그리는 거는 어릴 때부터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것이었던 것 같아요. 네 살, 다섯 살 때 그때 이제 저희 부모님들 제가 그림 그리는 거 이렇게 뭐 손질, 약간 손으로 뭐 만든 거, 약간 handcrafty 그런 거 하는 거 보고 저를 그 예술의 학교를 보내주셨어요.
음. 음. 오.
그래서 여섯 살 때부터 예술 학교에서 구 년 동안 공부를 일반 학교와 같이 통합, 음, 네.
어. 아, 역시. 음.
음, 그걸 했고, 그래서 대학교에 이제 인테리어 디자인 그대로 그 예술, 그림 쪽인 것으로 이제 이렇게 넘어가고, 근데 사실은 원래 어릴 때부터 그 연기에 관심도 많았었어요.
네네.
뭔가 그 연기랑 패션, 사실 파리에 가서 <laughs> 어릴 때부터 그런 꿈이 있었어요.
음.
파리에 가서 거기서 패션을 공부하고 스타일리스트나 디자이너.
음. 음. 어, 디자이너 옷도 되게 잘 입잖아요.
감사합니다.
네.
저는 네, 옷 입는 거 좋아합니다.
개성 있게 옷도 잘 입고. 한국에는 사실 뭐 놀 데가 되게 많고, 또는 뭐 차 조금 타고 가면 뭐 산, 바다, 뭐 다양한 경치를 즐길 수 있는데, 서울에 벗어나서 자주 놀러 가나요?
네, 서울 나가는 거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되게 자주 나가요. 그 산 쪽으로 많이 간 것 같아요.
어디로 가요?
요새 좋아하는 새로운 취미가 하나 생겼는데 저 조깅해요.
뭐예요?
러닝, 러닝.
저 러닝, 오.
원래 뭔가 박세한 음악을 들으면서 뛰어야 빨리 뛰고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절대 안 하셔도 되더라고요.
음, 빨리 뛰고. 음, 그쵸, 그쵸.
<laughs> 진짜 좋아하는 뭐 느릿한 조용한 그런 좀 힐링하는 음악을 들으면서 이렇게 제가 그 근처에 사는 산이 그 약간 편편한 것이 있어서 거기 딱 달리기 너무 좋은 거예요.
음. 네.
그래서
그래서 달리기 시작했다. 뭐 일하는 것도 취미도 그렇고 안젤리나가 되게 건강한 사람인 것 같아요. 안젤리나한테 뿜는 에너지가 되게 밝고 긍정적이고 이런 아우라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원래 어릴 때부터 낙관주의였는지 긍정적인 성격이었는지 궁금해요. 그랬어요?
네, 맞아요.
어.
사실 그냥 이 인생을 태어나서 너무 고마운 일이고 아까 건강한 사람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그게 사실 이 몸밖에 없으니까 우리 그래서 이 몸을 잘 관리하고 싶고 이 몸한테 많은 사랑을 주고 싶고 그래서 아, 너는 잘하고 있어.
음. 지켜야 된다. 음. 잘 알고 있다.
그래서 좋은 것도 막 야채도 좋은 거 먹고 물 많이 마시고 잠을 많이 자고 약간 계몽 알게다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런, 어. 음. 어.
알게는 계몽되는 순간 좀 있었는데 이, 삼 년 전에 그때부터 술을 또 끊기고 술을 이제 아예 안 먹, 안 먹고 그때부터 이제 그림을 다시 그리기 시작이 된 거예요.
네. 음. 그리고
또 얼마 전에 전시회도 했어요. 자연과 모든, 모든 사람에게 우리가 연결되어 있다는 것이 보여주는 역할로 뭔가 제가 이, 이번 생에는 태어났다.
연, 네. 연결돼 있는, 예.
<laughs> 그런 것 같아요.
어, 그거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봤을 때 한 삼, 오 년 정도 뒤에 산에서 안젤리나가 살고 있지 않을까 <laughs> 생각, 예.
이거 제 꿈이에요, 사실.
보니까 진짜 자연이랑 뭔가 계속 연결되려고 계속 가까이 있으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
네, 저희도 나중에 꿈이 있어요.
음.
자연 속에 어떤 농장 하나 세우고 그 사람들이 이제 그 농장에 와서 retreat 하는 곳을 제가 이렇게 그런 곳이 만들고 싶어요.
음. 음.
힘든 마음에 좀 스트레스가 많은 마음에 여기 와서 불리고 같이 요가, 같이 뭐 요리 수업도 하거나 뭐 도자기 그런 약간 공간이 생기면 사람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나중에 이 영상 나가고 나서 삼시세끼 그 피디님에게 연락 올지도 몰라요.
아, 그래요?
<laughs> 그 혹시 우리가 안젤리나에 대해서 잘 모르는 한 가지 알려줄 수 있어요?
저는 사실은 거짓말 진짜 못하고 모든
아, 나는 <laughs> 거짓말 진짜 잘해요.
아, 진짜 <laughs> 아니야, 아니야.
여러분 막 이렇게 할 줄 알았는데. <laughs> 제가 지금까지 얘기한 거 다 거짓말이에요.
다 거짓말이었어요.
아, 거짓말 못하고.
<laughs> 아니요. 네, 거짓말 못하고 사실 제가 뭐 숨기는 얘기도 거의는 없어요. 거의.
못해요.
못해요, 못해요. 다 약간 알려, 음, 티엠아이 사람 자체인 것 같아요.
적나라하게. 아.
다 약간 알려주고.
음.
그리고 근데 한 가지 아마 모를 수 있는 얘기 하나 있는데 어렸을 때 저희 엄마랑 되게 친한 친구 한 명이 그런 좀 영혼적인 사람이었는데 그때 우리 모든 가족이 약간 전생을 봐주셨어요.
음. 네. 음.
그때 저한테 제가 전생에서 동양 나라의 아시아 나라의 여자 의사였어요.
뭐 나왔어요? 네.
근데 그냥 의사는 아니라 한- 약간 식물을 키워서 그 식물로 이제 그 그런 약을 만들고 사람에게는 진료를 해주는 그런 여자 여성분이 의사였다.
음. 한의사? 음, 한약.
그렇게 얘기하셨어요.
그게 안젤리나가 어릴 때여서 당연히 한국에 오기 한참 전이고 거의 한국이라는 나라 거의 알기 전 애기였으니까.
한참 와- 완전 알기 전이었는데 아예 그 얘기를 까먹고 한국에 와서 이제 한의사 그런 사람이 있다는 거, 그 한약이 그런 일이 있다는 거는 알게 되고 좀 소름도 끼친 적이 있었어요.
음, 음, 음. 어, 그때 그 사람이, 음,
맞아요. 그래서 너무 너무 맞는 것 같다.
음, 음.
<laughs> 저도 이거 딱 너무 맞는 일인 것 같고
전생이었는지 아니면 미래 인생이었는지.
한약 딱 한약이죠.
네네, 한약 같은.
너무 그런 곳에서 관심 많고 그런 곳에 지금 공부를 하고 있어요.
어, 어, 이게 나중에 뭐 안젤리나 뭐 병원 차릴 수도 있겠네요.
그거 딱 그 전속이 약간 제가 말하는 농, 농장 같은 병원 뭐
자연 속에. 어. 음, 사실 그 다음에 여쭤보려고 했던 게 아직 한국에서 도전해보고 싶거나 해보고 싶은 일이 뭔지 여쭤보려고 했는데 뭐예요?
음, 사실 있어요. 저는 브랜드 만들고 싶어요. 사업하고 싶어요.
음,
그 브랜드 만들고 싶은 이유는 이제 그 좋은 제품을 만들어서 그 제품으로 이제 또 힐링 받고 잠을 잘 자고 또 그런 건 좀 하고 싶어요.
음, 음, 음.
그랬으면.
상품이에요? 뭐 오일 같은 거?
아, 제가 요새 아로마 테라피에 에센셜 오일에 너무 관심 많고 얼마 전에도 자격증도 했는데 어떤 식물은 모기 약간 벌 오는 거 막으려고 향을 내는 거예요.
음, 네네. 네.
뭐 라벤더, 뭐 로즈메리, 민트, 버섯들도 되게 관심 많고 신경도 많고 나무도 그렇고 왜냐면 우리 잎, 꽃, 과일 되게 다양하게 할 수 있는데 그래서 사실 이제 슬슬 그 얘기를 시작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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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뭐 아직 발표하거나 그렇진 않았는데 뭐 공부하면서 이렇게 좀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
뭐 그러진 않지만 네, 이제 준비하고 있어요.
근데 잘 맞을 것 같아요. 어, 잘할 것 같고. 올해 초에 이사했잖아요.
맞아요. 저는 이사 좀 자주 하는 편입니다.
네, 이사를 했더라고요. 그 새 집 찾았을 때 어떤 점을 중요시 했는지.
음. 어, 진짜 저는 거의 매일매일 부동산 앱 업체에서 계속 집 보고 계속 연락하고.
네, 계속 찾아보고. 조건이 뭐였어요? 그 보통 집 찾을 때 나는 좀 컸으면 좋겠다.
음,
나는 좀 밝았으면 좋겠다. 나는 역세권, 그러니까 지하철이랑 가까웠으면 좋겠다. 뭐 되게 조건들이 따지잖아요.
네.
안젤리나가 따지는.
아, 물론 있- 있죠.
음,
저한테는 제일 중요한 건 방 두 개 수?
음, 음,
왜냐면은 옷방 하나 있어야 되는데 제가 아까 패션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옷이 좀 그냥 많이 줄였어요. 좀 뭐 minimalist life를 좀 살려고 좀 노력 중이고.
음. 하려고. 네, 쉽지 않지만. 음.
네, 근데 사실 옷을 입어야 하잖아요. <laughs> 어쨌든 입어야죠.
아, 입어야죠. 예.
옷으로 또 음, 아니면 완전 뭐 자연에 가서 혼자 살면은 숲속에 어, 알아서 네, 그럴게요.
큰일 나요, 안 입으면. <laughs> 네. 아, 뭐 그러면 네, 뭐 알았어. 네, 책임지세요. <laughs>
<laughs> 근데 그렇지만 지금 도시에 생활하기 때문에 옷으로 표현하는 거 좋아요.
음.
그래서 방을 하나 좀 뭐 작은 큰 옷방 같은 거, 드레싱 룸 그, 그거 주권이었고 그리고 주변에 공원이나 자연 꼭 있었으면 좋겠다.
옷방 같은 거, 음, 드레싱. 아, 자연. 음. 그래서 지금 살고 있는 동네는 뭐 약간 나무도 많고 막 그래요?
네, 네, 산도 있고 네, 만족합니다.
어, 만족해요?
어.
근데 또 다시 이제 이 동네 오니까 <laughs> 다시 네, 뭔가 사실 동네마다 속도가 또 다르고 에너지도 달라요.
음. 아, 여기가 한 저점. 어. 음, 음, 많이 다르죠.
여기 에너지는 너무 좋아요.
우리 조상님들이 아, 지혜가 깊고 똑똑했습니다. 여기는 경복궁 지은 이유가 있어요. 아, 조선시대에 가장 먼저 터를 잡은 게 이제 경복궁이니까 여기 경복궁 가까이 있는 곳이니까 기운이 좋아요.
음, 맞아요. 뒤에 산도 있고 북한산 이렇게 보호해주고 앞에는 잘 보이고 뭐 강도 있고.
야, 맞아요. 배산임수.
네.
아, 배산임수도 아, 이제 뭐 그냥 안젤리나는 제가 봤을 때 한국 문화 이제 모르는 게 없을 것 같아요.
아, 제가 전생에도 한국 사람이었으니까 <laughs> 저 방식.
그, 그랬을 수도 있어요. 한의, 한의원 네, 약사였으니까. 그 아마도 오늘의 키워드가 자연이지 않을까 싶은데, 안젤리나가 생각하는 한국의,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가장 자연이 아름다운 곳이 어딘지.
어, 얼마 전에 갔다 온 설악산은 너무 저한테 엄청 깊은 그 감동?
설악산, 어. 음, 음.
감동 준 것 같아요. I wanna show you. 이 사진 한번 보여주고 싶어요. 이게 약간 뭔가 You see?
예쁘. 최근, 아, 그, 음, 그 눈, 음.
It looks like a giant. 설악산 is a giant. 제가
저도 한국 처음 왔을 때 설악산 이제 친구들이랑 갔는데 너무 예쁘고 와 진짜 볼 것도 너무 많아서 제가 그때 아마도 평생 살면서 이렇게 높은 산 가는 거 처음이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그 보통 이제 아침에 일찍 가서 이렇게 밤 되기 전에 이제 내려가야 하는데 저는 그거 생각 없이 그냥 계속 그 위에 있고 그러다 보니까 밤이 된 거예요.
몇 시간 어떤 그 짧은 코스로 갔어요?
아, 기억도 안 나. 그때 진짜 하- 아침에 열 시에 가서 내려갈 때 여덟 시였던 것 같아요.
네 시간.
그래서 굉장히 위험했던 기억이 있는데 저도 설악산을 진짜 너무너무 좋아해서 한국 자연 중에 무조건 top 쓰리 안에는 들어가요.
와. 음흠. 그리고 하나 더 얘기할 수 있으면 저는 하동이라는 곳이 촬영으로 가을에 몇 년 전에 가본 적이 있었는데 그때 뭐 홍시도 타고 그냥 홍시 가을 시절이니까 산 위에서 짚라인을 또 탈 수 있는데 그때 촬영으로 또 타는데 그 짚라인 타고 산도 볼 수 있고 바다까지 보였는데 그때 갑자기 딱 탔다가 무지개도 나타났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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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음, 어, 탔어요. 어, 음, 음,
아, 이 너무 약간 잊을 수 없는 광명이었고 거기 이제 녹차 공장도 있고 산에서 녹차 좀 되게 차 녹차 허브를 좋아하기 때문에 녹차밭도 제가 뭐 one day 여행으로도 갔는데 추천으로 할 거면은 아니면 안동 안동
음, 음, 아, 네. 맞아. 녹차밭. 음, 어. 안동, 하동, 그리고 설악산 가장 뭔가 기억에 남고 아름다운 자연이었다.
음, 되게 많아요.
그쵸, 뭐 한국의 장점 중에 항상 뭐 외국인들이 아, 물론 뭐 교통 뭐 이런 것도 얘기하지만 사람 그리고 자연이 가장 빈번하게 압도적으로 많이 나오죠. 음.
근데 또 제주도도 이렇게 말할 수가 없는 <laughs> 제주도 진짜 제주 너무 좋아요.
그쵸.
제주 진짜 자연도 다르고 그게 왜냐면 화상으로 만든 섬이니까 아 너무 자연이 엄청 유니크하고 아름답고.
음, 네, 화산상. 음, 너무 예쁘죠. 한라산도 예, 너무 아름답고. 저는 한 가지만 거르자면 저는 울릉도 쪽빛 바다.
아직 못 가.
예.
저 아직 못 가봤어요.
아, 못 가봐서 그러면 바꿀 수도 있어요.
어 근데 친구에게 많이 얘기 들었는데 아직.
음, 진짜 예뻐요. 음, 울릉도 진짜 예쁘고 너무 아름답고 추천드려요. 자, 오늘은 어, 오랜만에 안젤리나 만나서 다양한 얘기를 나눠봤는데 어, 진짜 뭐 한국말도 물론이고 안젤리나 씨가 뭔가 지혜로워진 것 같은 예, 느낌이에요.
와우, 감사합니다.
네.
사실은 저도 너무너무 오랜만에 봐서 너무 반갑고 사실 너무 보고 싶었어요.
음. 음, 네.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되게 즐거웠어요.
혹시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뭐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라든지 뭐 얘기해주고 싶은 거 있으면.
이렇게 오늘 우리와 함께 이런 시간을 보내주셔서 너무 너무 감사하고 밤이든 아침이든 좋은 시간을 보내주시고 가끔씩 자연에 나가서 산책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laughs> 네.
너무너무 좋아요. 조금 느긋하게 우리 아름다운 세상을 감사한 마음으로 바라보고 그림자 없이 그곳의 모양이 또 안 보이고 그래서 햇빛만 받으면 꼭 그림자가 또 있어야 되니까 그런 duality, 어, 그게 모든 라이프다, 인생이다.
음. 으흠. 음, 아마도 많은 분들이 오늘 안젤리나 얘기 들으면서 아마 힐링도 받고 뭔가 긍정 에너지를 받았을 거라고 예, 생각합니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안젤리나 다양한 활동 우리가 다 지켜보고 예, 열심히 응원하도록 할게요.
아이,
나중에 여기서 소파에 앉아서 영상 찍지 말고 우리는 산에 나가서 네, 그냥 자연 속에서 한번 재밌는 네, 콘텐츠 한번 같이 만들어요.
저도 같은 생각 했었어요. 좋습니다. I love that thing.
<laughs> 네, 안젤리나 활동 조금 더 지켜보고 싶다면 네, 에스엔에스나 유튜브에 한 번씩 놀러 가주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Bye guys.